울고 있는 어린 손님이라니. 비상이다.
엄마를 잃어버렸어요.
침착하자, 침착해.
우리 그러면 예쁜 머리하고 한번 기다려볼까요? 이거 한번 봐주세요. 우리 엄마 오기 전에 이거 하면서 기다려볼래? 오픈 매직 티켓의 주인공이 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삭막한 도심 속 우리의 옛 정서를 열어주는 망원 합정. 배고파? 첫 번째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 망원시장입니다.
하나 먹어볼까?
문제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먹다가 끝날 수 있다는 점.